한덕수 대비를 때 이것도 이 바닥에 다 돌았어요.
민주당이 덕수한테 최후 통첩을 했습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매우 수상한 검찰의 노림수 보고드립니다. 먼저 오늘 김수석 최고는 최고위 모두 발언에서 한덕수 대행의 헌재 임명 김건희 특검 내란 특검을 놓고 저울질하고 있다는 기사가 사실입니까? 각성하십시오라며 무엇보다 법률상 지체 없이 시행하게 되어 있는 내란 상설 특검 국회 추천 의뢰를 당장 시행하십시오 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렇지 않으면 내란 비호 세력의 간판이 되겠다는 입장으로 판단하고 한 대행에 대한 공식 입장의 정리를 당에 바로 제기하겠습니다라고 말씀하시며 크리스마스 전에 결정될 것이라 말했습니다. 이제 느낌이 왔습니다. 헌법재판관 인사청문회가 크리스마스 이브 때 끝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공조본이 25일 두창이 출석 요구를 했는데 아마도 이게 마지막 출석 요구로 보여집니다. 어차피 윤두창은 출석 안 할 테고 공조본이 25일 저녁 크리스마스 선물로 긴급 체포로 두창이 신변을 확보할 때 한덕수가 헌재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거나 또는 경호 부분에 있어 공조본에 협조하지 않으면 즉각 탄핵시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디데이를 25일로 설정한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김민석 최고의 깊은 생각을 다 알 수 없겠지만 타임라인을 생각해보면 대략 이렇습니다. 그리고 25일날 두창이를 체포하고 한덕수가 조중동 말처럼 빨리 특검을 출범시키면 윤석열 기소까지도 무리가 없죠. 만약 구속 상태라면 헌재도 기각이 더 어려울 것입니다. 그런데 희망회로만 돌리기엔 느낌이 좋지 않은 것이 검찰 특수본이 경찰 국수본을 쳤습니다. 거의 전쟁 작전을 보는 것처럼 경찰을 쳤고 결국 성공했습니다. 윤석열 내란 계엄에 경찰이 관여했다는 혐의로 법원의 영장을 받아 우종수 국가수사본부장과 국수본 수사라인 3인의 휴대전화에 대한 압수수색에 들어간 것인데, 이게 의미하는 것은 조지호 경찰청장, 김봉식 서울청장이 구속된 가운데 우종수 국가수사본부장도 검찰의 강제수사 대상이 되었다면 경찰은 더 이상 윤석열 내란죄 수사에 손발을 쥐어야 할 머리가 사라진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관련해서 중요한 분석 끝까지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의 해안, 솔직한 생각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경찰하고 공수처가 지금 수사하고 뭐 윤석열에 대한 건 넘기겠다고 어제 얘기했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검찰이 뒤에서 지금 다른 생각을 하고 있다고 저는 보이거든요. 체포조 관련이다.
기관들은 그렇죠.
예.
체포조 관련된 건데
그때 이제 계엄 당시에 체포조를 운영했다 경찰에서.
그러니까 저기 체포조를 운영하는데 일단은 조지호 경찰청장이 이제 체포자 명단을 받아 적었잖아요.
그래서 버렸다며.
그리고 아니 물론 근데 그것도 확인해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영등포서는 뭐 우리 봉지욱 기자 좀 전에 얘기가 그 국회를 담당하는 관할기관이고 그리고 이제 조사본부가 조금 난해한데 일단 군사경찰이 이번에 저 수방사 군사경찰 병력이 국회로 출동했던 게 있는데 그와 관계된 것이 아니면은 조사본부 내에 어떤 그 내란 협조자가 있는 것이냐.
예. 아, 예. 예. 예.
이건 알 수가 없어요. 근데 문제는 지금 압수수색 대상들이 이 내란 수사의 핵심 기관들이라. 그러면은 <laughs> 이걸 갖다가 저기 그 기관들끼리 지금 저 압수수색을 한다는 얘기인데 이건 거의 내전입니다. 내전.
그러니까 압수수색을 할 때
이게.
예.
압수영장에 정확히 그 기재된 관련 혐의에 대해서만 해야 되는데 뭐 체포조면 뭐 체포 명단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통상 무슨 뭐 컴퓨터 PC가 있다 하면 다 복사를 해버려요.
예.
그러니까 검찰 입장에서는 경찰의 수사 내용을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예.
예. 근데 경찰이 만만치 않게 저항은 할 텐데 경찰이 어떻게 특히 지금 조지호 경찰청장 같은 경우는 경찰이 수사하고 구속시켰잖아요.
아. 예. 그렇죠.
조지호의 그런 뭐 피의자 신문 조서랄지 이런 거 다 볼 수 있는 겁니다.
예.
그 과정에서 압수해서 경찰의 수사 상황을 수 있는데 이거 되게 황당한 상황이고 한덕수가 지금 특검 임명하지 않는 거 추천해달라고 지금 요청하지 않는 거 검찰이 지금 경찰을 압수수색하고 있는 거 이런 것들이 다 저는 한 가지로 물려서 돌아간다고 생각하고 상식적으로는 지금쯤 우리 국민이 생각하는 것은 특검이 출범해서 특검은 매일 브리핑하잖아요.
예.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아무것도 진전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지난 14일 이후에.
그러니까.
예.
어쨌든 특검에 결정할 수 있는 거는 누군 좋으나 싫으나 한덕수가 지금 도장을 갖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덕수에 대해서 민주당이 좀 제가 볼 때 잘못 판단한 것 같습니다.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최상목 그 경제부총리 같은 경우는 공무원이잖아요. 공무원들은 정확히 지금 상황 판단을 하고 있어요.
예, 예.
공무원들은 움직이지 않고 있거든요. 근데 한덕수는 반정치인입니다. 정치인이고 공범이잖아요. 사실 내란의 공범으로 피의자로 입건이 된 분인데 이분한테 대통령 권한대행 그 도장을 줘버리면 당연히 내가 죽는데 내가 죽는 그 특검법에 자기가 최대한 전 시간을 끌 거라고 보거든요.
예. 예, 예.
원래는 박근혜 때 보면은 탄핵이 먼저 됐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 내란이기 때문에 동시에 수사가 돼야 되는데 일단 제가 볼 때 대통령실에서는 시간 끌기 작전에 들어간 거죠.
예.
보이지 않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한덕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내가 만약 한덕수 입장이라고 한다면은 내가 그럼 빵에 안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예. 네.
그 방법이 뭐지? 그럼 민주당이 원하는 대로 이 특검 받아주고 헌법재판관 3명 이제 도장 찍어주고 그러면은 내가 빵에 안 들어갈 수 있을까? 천만의 말씀이잖아요.
근데 노리는 게 그겁니다.
그거는
기각. 헌재의 기각을 노려서 특검을 아예 출범 못하게 하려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런 한덕수 권한대행이 지금 빵에 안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단 한 가지 길은 윤석열이 다시 탄핵이 기각이 돼서 대통령으로 복귀하는 길이에요.
예. 그렇죠. 예. 그 플랜이에요.
그거밖에 없어. 자기가 살 길은.
당정대. 예.
한덕수 잠깐만 더 얘기를 해보면 그 징후가 뭐냐면 상설특검은 그렇게 지금 8일째 지금 뭉개고 있고 그것도 도장을 안 찍고 있고 일반 내란 특검도 일반 특검도 같이 올라가 있잖아요.
네.
이건 이틀 전에 국회를 통과했잖아요. 그러면은 원칙적으로 15일 이내에 이게 그 한덕수 권한 대행이니까 이걸 처리할지 거부권을 옛날 윤석열 하듯이 행사할지 하게 돼 있거든요. 만약 저걸 처리할 생각, 도장 찍어줄 생각이 있으면은 엊그제 통과됐을 때 바로 찍어줬어야 돼. 그런데 언론 총리실 입장이 뭐로 나왔냐면은 마지막까지 31일까지 12월 31일까지 검토하겠다. 저거는 <clears throat> 거부권 행사하겠다는 의미거든요. 저때 만약 그때마저까지 기다렸다가 민주당이 기다려줬다가 마지막에 한덕수가 아예 안 되겠어 나 이거는 내 처리 못하겠어 거부권 행사할래 해버리면은 민주당은 물론 탄핵 들어갈 겁니다. 이미 버스 지나간 뒤에요.
네, 제가 우려하는 부분은 이겁니다. 국군 방첩사령부의 요청에 따라 경찰에서 체포죄를 지원했다는 혐의인 것인데, 그렇다면 내란 공조범 여인형이 검찰에 체포가 된 후에 경찰을 치는 용도로 사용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요 피의자들이 검찰에 자발적으로 들어가 검찰이 원하는 진술을 해주는 그림은 요즘 잠을 제대로 못 잘 것 같은 유동규처럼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풍경입니다. 특히 내란 계엄이 있던 12월 3일 윤석열 안가에 비밀리에 모인 4인방은 계엄이 실패로 돌아간 직후 모두 휴대폰을 교체했지만 방어권으로 인정받고 그중 한 명이었던 여인형 방첩사령관의 진술에 따라 경찰의 수뇌들이 강제 수사에 구속되거나 혹은 피의자가 되어버렸으니 경찰은 윤석열 내란죄 수사의 통제권을 완전히 상실하는 것이 아닐지 굉장히 걱정됩니다. 전날 특히 예사롭지 않게 보이는 한덕수의 기고만장과 검찰의 아나무인이 그저 우연이라고 바랄 뿐입니다. 물론 민주당도 지금 총력을 다하고 있고 매우 잘하고 있습니다. 당 지도부가 이낙연 시절 이 인물들이었다면 계엄도 엄중하게 못 막고 나라는 절단이 났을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를 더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길 부탁드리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